와, 다장 다장 브론즈 너무 멋있고. 나 저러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잠깐 라이브 조금 키고 음, 금방 끝나야 될 것 같아서 어떻게 여러분들하고 약속한 거가 있어서 음, 들어, 잠깐 들어왔어요. 음. 아, 오늘 저희 윤희가 음, 코로나 검사 했는데 확진자가 확진됐다고 양성률 나왔어요. 그래도 제가 몸이 지금 제가 갑자기 마음이 좀 무거워졌어요. 그래갖고 지금 자기가 자기 방에 못 나오고 있어요. 저 오늘 너무 기분이 좀 안, 무거워요. 어디다 걸었는지도 모르고 저희도 갑자기 아까 급하게 코로나 검사를 하고 왔거든요. 내일 아침에 나오는데 저희 윤희가 지금 혼자 방에 있어요. 되게 심심하대요. 막 제가 두 시간 만에 헤어스도 먹이고 지금 막 그러는데 아, 지금 밥 먹고 이제 테레비 보고 있는데 너무 심심하네요. 네, 요즘은 오미크론 걸어도 좀 가볍게 넘긴다는데 어, 저희는 뭐 주사 맞아도 상관없는데 아직 애기는 주사도 안 맞고 아무것도 없는데 걱정이 나요. 지금 아침에 열이 사십 도까지 와 있어. 네, 열이 많이 나요. 동인 안녕. 아니, 저희 오늘 아침에 어, 아침에 응급실 갔다 왔어요. 지금 코로나 검사 받고 왔는데 열이 사십 도. 근데 이게 아, 한 번에 열이 나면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.
삼육, 삼육칠, 삼육육, 삼육육.
그러니까 열이 떨어지면 더하고 말하고 싶은데 지금 못 나온 거니까 답답하고 괜찮을 거예요. <laughs> 아마 도와줄 거예요. 뭐 애기 키우고 애기 키우면서 한 번쯤 그러니까 이게 뭐 처음, 처음엔 그런 것도 아니고 한두 번도 아니고 안 노랬는데 갑자기 이게 양정 나온다고 하니까 아 저도 저도 진짜 까무러치게 깜짝 놀랐어요. 무섭기도 하고 그래도 집에서 계속 지금 마스크 끼고 있어요. <laughs> 애들 다 지금 마스크 끼고 있어요. 밖에 나오지 말라고, 거실에 나오지 말고 방에 있더라고 했거든요.
이개피 나이스 나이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엄마 형님 힘낼 거예요. <laughs> 엄마
아, 개피.
건강한 애, 애니까 님 아, 안 아플 거예요. 막 너무 저도 아까 괜히 이상하게 눈물이 너무 나 때문에 그런 건지, 아, 이 무슨 애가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안 하고 진짜 더 정말 마음이 아파요. 맞아요. 크게 안 아프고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
아,
여러분도 많이 힘 기도해 주세요.
머리카락 십 초 전에 왜 하는 거야?
당근이야 목까지 다 우리가 다, 다 자가 겁닌데.
저희 애빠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 나, 저희 애기도 그렇고 오늘 저도 라이브 안 하라고 했는데 여러분 어저께 여, 여러분하고 약속한 것도 있고 해서 제가 약속 지키라고 들어온 거예요. 저도, 저도 지금 이 기분에 라이브를 하면 진짜 엄마도 아니에요. 혼자 지금 혼자 있는 혼자 방에서 아, 아, 건지고 있는데 <laughs> 제가 이렇게 라이브 하면 정말 저는 진짜 못된 엄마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 양해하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걱정도 되고 막. 네, 맞아요. 빨리 났으면 좋겠어요. 빨리 날 거예요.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여러분, 제가 한동안 라이브를 뭐, 뭐, 음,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사랑해 주시고. 아, 저 오늘 진짜 깜짝 놀랐고 힘, 힘도 없고 어, 이게 가만히 있으니까 눈물이 나네요. 그래도 진짜 여러분들, 여러분들한테 눈물을 보여주면 안 돼요.
안 들어와.
네, 고맙습니다.
아이스벤트.
<laughs> 동현아, 지금 애가 아픈데 내가 반동을 어떻게 하니? 어? 동현이도 잘 생각해봐. 지금 내가 우선이 아니고 애들이 우선이야. <laughs> 애들이 없으면 이, 이 라이브도 나도 어, 없는 거야.
일 차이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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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다음에 하자.
그것도 있고, 아, 여기 여러 가지 있고 눈물이 많이 나네요. 진짜 제가 아프, 제가 아프고 애기는 멀쩡했으면 좋겠어요.
뭐야 씨.
뭐 많이 안 아프면 최선인데 안 아프면 될 것 같아요.
오늘 백과자는 이주영이야. 한 두 시부터 시작 아니?
<gasps> 여러분, 여러분, 제가 <laughs> 지금 계속 눈, 아, 이게 라이브를 하면 또 눈물이 날 것 같아 참고 있는데, 저, 근데 여기까지만 하고, 제가 애기 나, 다 낳고 나서 애기 낳았다고 제가 전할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.
올라갔어.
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, 오늘 불금인데, 불, 불 즐겁게 보내세요. 뭐라는 아니고. 네, 손, 손경님, 감사합니다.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좋은 밤 되세요.